샘물과 같은 보혈은 이 마를 빛보다 이 샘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게 아멘. 정하게 되게 네, 정하게 되겠네. 이 샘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저도적 회개하고서 이 샘에 씻었네. 저도적 했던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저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속함을 얻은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 생수 뜻하는 비권세 한없이 도다, 한없이 도다, 한없이 도다. 생수 뜻하는 비권세 한없이 도다. 나를 정케 하신 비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 아멘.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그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나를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게 아멘.
늘 찬송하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게. 아멘. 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네, 늘 찬송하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어, 백육십칠 페이지입니다. 제 성경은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다 같이 큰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지도 목사님이 오늘 또 본교회로 가신다고 그래서 갑자기 어저께 전화받고 말씀을 준비해야 되는데 무슨 말씀을 준비해야 되나 하고 생각 좀 해봤습니다.
음.
하나님이 지금의 시대에 맞춰서 말씀을 전하라는 음성을 주셨고 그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수준까지 우리가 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하나님 말씀을 주신 것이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입니다. 지금의 시대를 보면은 상당히 우리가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영적으로 봤을 때 이 시대가 캄캄한 암흑 속으로 지금 마치 블랙홀에 빨려 들어가는 것처럼 그렇게 지금 굉장히 캄캄한 암흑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어요.
음. 아멘.
그리고 그 환난이 때가 임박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환난이 임박한 때가 다가올 때 과연 신앙인이 어떠한 신앙을 우리가 지킨다는 것은 정말 자신의 생명을 내어버릴 수 있는 각오가 되어 있지 않으면 누구든지 사탄 마귀의 공격에 쓰러질 수밖에 없어요.
음. 아멘.
왜냐하면 그 시대가 흐르면 흐를수록 사탄 마귀의 힘은 강력하게 나타납니다.
아멘.
그러므로 그 강력하게 나타나는 그 힘에 맞서서 대적하기 위해서 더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분이 하나님의 성령이거든요.
아멘.
그러니까 악한 마귀가 지 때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온갖 힘을 다 써서 발광하면 발광할수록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도 그에 따라서 같이 레벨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음.
근데 그러한 사실을 우리가 알고 강력하게 주님의 성령에 붙잡히지 않으면
아멘.
모두가 다 떠내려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 마귀의 힘을 이길 수 있는 강력한 힘이라는 것은 결국 뭐냐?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이 우리한테 있어야 돼요.
아멘.
그게 없이는 이길 수가 없어요. 이 세상에서. 이 세상은 분명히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영의 세계와 영적인 세계가 반드시 있는데 사단은 이 영적인 세계를 조종해서 이 현실을 우리가 눈앞에 보고 있지 않지만 이 현실을 우리에게 나타내고 있어요.
아멘.
우리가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렇게 되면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오 절에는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고 예수님 말씀하시고 있어요.
음.
근데 이걸 잘못 알면은 꼭 무식한 사람들이 꼭 약 먹고 죽는 걸로만 생각해. 죽으랬다고 그렇게 죽으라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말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우리 인간의 육체의 생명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 이 생명에는 세 가지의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첫째는 육체의 생명, 둘째는 혼의 생명, 셋째는 영의 생명이 있다는 겁니다.
음.
비오세, 조이의 생명, 바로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생명, 그것이 성령, 영의 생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영원한 생명, 조이라는 그 영원한 생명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땅에 우리가 세 가지의 생명이 있는데 이 세 가지 생명에서 예수님 말씀하신 이 말씀은 바로 혼의 생명을 말하고 있어요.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 다시 말하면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 내 육체가 사랑하는 게 아니라 내 혼이 인간의 지성과 감정과 의지로 나를 생각하는, 나를 끔찍이도 생각하는 내 혼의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음. 아멘.
근데 예수님은 이 혼의 생명을 버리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버려야 영의 생명이 살아나요.
아멘. 음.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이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뭐냐? 다시 말하면 내 속에 있는 자아, 이 자아가 십자가 밑에 나가서 파쇄되지 않으면 영생을 보존할 수 없다는 겁니다.
아멘. 음. 아멘. 음.
그렇기 때문에 내 생각, 내 의지, 내 감정이 십자가 밑에서 모두 파쇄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새 사람을 입어서 하나님의 의한 생각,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는 의지, 하나님의 사랑 속에 있는 감정으로 우리가 바뀌어져야 돼요.
음. 아멘. 아멘. 음.
그래서 혼의 생명이 완전히 영의 생명에 흡수가 되어버려요.
아멘. 아멘.
근데 우리는 반대가 됐어.
음.
혼이 너무나 강하다 보니까 영의 지배를 받는 게 아니라 영을 지배하려고 깝죽대고 있는 거예요.
음. 아멘.
왜? 사단이 어디로 들어왔어요? 우리 혼 속에 들어왔단 말이야. 우리 영에는 사단이 들어올 수 없으니까. 왜? 하나님의 지으심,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숨결, 하나님의 기운, 전능자의 기운 속에 사단은 절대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단이 어디서 장난치냐면은 우리의 혼 속에 들어와서 우리를 장난친다는 거예요.
아멘.
가지고 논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혼을 통해서 사람이 자꾸만 영을 지배하려고 깝죽대고 있어. 그 영이 눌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영이 눌린다, 영이 눌린다.
음. 아멘.
우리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속에 있는 감정 우리가 바뀌어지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영원한 생명이라고 요한일서 이 장 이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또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왔다는 거예요. 그 생명이 뭐냐? 하나님의 속에 있는 영원한 생명. 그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 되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가게 돼 있다는 거예요.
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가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마땅히 자녀의 권세도 받게 돼 있다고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런 걸 우리가 그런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마귀한테 우리가 지배당하고 눌릴 필요 없어요.
아멘. 아멘.
우리가. 음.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한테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그 아들의 십자가를 통해서 보혈의 공로로 우리에게 누구든지 믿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 영원한 생명을 보존하는 것은 우리의 혼의 생각, 즉 자아를 완전히 파쇄하고 주님의 십자가 밑에서 내가 죽어서 십자가를 통과해야만 하는 바로 그런 거예요.
아멘.
이게 바로 육체의 죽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아멘.
내 자아가 죽어서 십자가 밑에서 통과해야 돼요.
아멘.
근데 그게 쉽게 되느냐?
음,
쉽게 안 돼요. 왜? 내 자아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내 생각이, 내 의지가 너무나 강하니까 내 고집대로 자꾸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그러고 하나님을 자꾸 내가 끌어들이려고 그러고 하나님을 내가 자꾸 끌고 다니려고 하고 이게 내 혼이, 의지가 십자가 밑에 가서 내가 죽는 게 아니라 내가 자꾸 살아나는 거예요.
음, 음,
자꾸.
아멘.
자기가 편한 쪽으로 하나님을 자꾸 생각해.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나한테 해줘야 되고 또 하나님은 이렇게 해야만 해야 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음,
안 해주면 나 삐져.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자기의 어떤 유익이 될 만한 필요에 의한 그런 존재로 우리가 느껴지기 때문에 이것이 완전히 파쇄되고 오직 나는 죽었다 살아났다.
아멘.
나는 죽었습니다. 십자가 밑에서 죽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죽은 자는 말이 없거든.
음.
그 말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하나님이 가는 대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종은 의지가 없다 그러잖아요.
아멘.
종은 의지가 없어요. 밭에서 쎄빠지게 일하고 나와가지고 이제 겨우 집에 들어왔는데 주인이 야, 밥 차려. 힘들어서 힘들어서 간신히 집에 왔는데 일 그냥 고생하면서 왔는데 집에 왔어. 근데도 주인이 야, 음식 갖고 와. 그 음식 대접했어. 그러면 주인이 야, 수고했다. 나랑 같이 먹자. 요렇게라도 좀 했으면 그나마 위로가 되는데 내가 밥 다 먹을 때까지 넌 거기 그대로 있어. 나 지금 성경에 있는 말 그대로 하는 겁니다. 누가복음에.
음.
넌 그대로 있어. 나 뭐 다 먹을 때까지. 그러면 또 먹을 때까지 옆에서 수종을 계속 들어야 돼.
음.
그 주인이 다 먹고 난 다음에 야, 너 수고했다, 고생했다 한마디 안 해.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종이 주인이 그런 말을 안 했더라도 무익한 종은 할 일만 했다고 누가복음에 말씀하고 있어요.
음. 아멘.
무슨 말이냐? 종은 의지가 없어요.
아멘.
말씀이 지시하는 대로 따라가고 자랑할 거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자랑할 게 없어요, 종은.
아멘.
그러니까 요즘에 목사님들 자기 자랑들 많이 하잖아요. 하, 내가 뭐 능력 있다, 은사 받았다. 참 답답해요. 난 목사님들 얘기 안 하고 싶은데도 이렇게 얘기가 나와. 하나님 말씀에는 자랑할 거는 오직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게 없다고 그래요.
아멘.
그 바울은 나는 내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들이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게 없다고 그러고 오직 주 예수가 나를 위해서 못 박히신 것 외에는 나는 할 말이 없다고 말해버리잖아.
아멘.
근데 폼 잡고 자기 자랑하고 은사가 나타나는 것처럼 너무나 안타까워요. 이 시대에 정말 어? 마지막 때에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눌 자가 누가 있느냐. 지금 이 시대에 딱 맞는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종들이 어디 있느냐 이거예요. 앞에서는 그럴듯하게 하죠. 그러나 뒤로 가면 그들 모습이 다 보여.
음.
안 보이는 것 같죠? 보여요. 아무리 훌륭한 목사님이라도 보인단 말이에요. 무섭지 않아요? 하나님이 두렵지.
아멘. 아멘.
그러니까 자기는 자랑할 게 없어요. 아무것도.
아멘.
자랑할 일도 없고 우리는 그저 할 일을 했을 뿐이라고 고백하는 이 종처럼
아멘.
나는 주님이 시킨 대로 했습니다 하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음. 아멘.
결국 십자가는 죽음이에요.
아멘.
죽는다는 거예요. 십자가는. 사람이 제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게 바로 죽음이에요. 너 죽인다 하면은 그 죽음 앞에서는 전부 만세 들어. 그래서 시키는 대로 다 하게 돼 있어요. 죽음 앞에서는. 일제시대 신사참배도 수많은 목사님들이 그 외놈들의 총칼에 고문에 못 이겨서 다 예수님 부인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왜? 죽음이 두렵잖아요. 그러니까 죽음 앞에서는 하나님은 죽음도 살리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근데 거기까지는 안 갔어. 죽음까지만 갔지. 그러니까 두렵잖아. 그러나 죽은 자도 살리신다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그 죽음을 뛰어넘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아멘.
죽음을 뛰어넘는 믿음이 있어야지. 그 믿음이 안 되니까 죽음 앞에서 다, 다 만세 부르는 거예요. 사단한테. 그러나 우리가 초대교회를 통해서 또 구약시대에 또 예수님 오셔서도 우리가 살펴보면은 초대교회 때 특히 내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초대교회에 그리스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사자밥이 되고 화형에 처해지고 십자가에 못 박히고 또 그뿐만이 아니라 바로 사도 요한의 제자 폴리갑처럼 기름을 붓고 나무에다가 묶어놓고 기름을 붓고 불에 태우는데도 야, 그거 갖고 안 돼. 불 더 붙여. 폴리갑이. 응? 더 붙여. 그러니까 더 세게 기름 붓고 막 불 태우니까 할렐루야 나는 간다. 할렐루야 잘 있거라 세상아.
음.
나는 하나님께로 간다.
볼리갑이 죽음이 두려웠다면 그렇게 했겠어요. 그러나 그 죽음을 뛰어넘는 믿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죽음조차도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결국 그는 승리했지.
아멘.
오늘날 많은 성도들 또 주의 종들이 과연 너 내일 죽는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나는 두려워요. 하나님이 너 내일 죽는다 할 때 과연 내 영혼이 어디 있을까? 자신 있게 말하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요.
음.
양심이 있다면 자신 있게 말 못해. 왜? 내가 그동안에 행한 게 보이거든.
아멘. 아멘.
그러니까 보이기 때문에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잘해야 돼.
아멘.
지금 잘해야 돼.
아멘.
우리가 말씀에도 나오잖아. 우리, 우리끼리 서로 얘기할 때도 그러잖아요. 야, 있을 때 잘해, 있을 때 잘해. 하나님한테 우리가 살아서 하나님한테 최선을 다할 때가 지금이요. 은혜 받을 때가 지금이란 얘기예요.
아멘. 아멘.
전에 받을 때가 지금이요.
아멘.
능력 받을 때도 지금이요. 충만 받을 때도 지금이라는 얘기예요.
아멘. 아멘.
응? 예배 끝나고 딱 돌아가다가 하나님 내 목숨 딱 걷어가면 어떡할게요?
음.
회개할 시간도 지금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매 시간 시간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고 돌이켜야 된다는 거예요.
음. 아멘.
그렇지 않으면 안 돼. 그게 뭐예요? 내가 죽는다는 거예요.
아멘.
그게. 많은 신앙인들이 결국 죽음 앞에서 그 신앙을 배도하고 변절시킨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 죽음을 이기시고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마귀를 무참히 짓밟아 버렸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죽음 뒤에는 반드시 부활의 영광이 나타날 것이고 기독교는 이 부활을 믿는 부활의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음. 아멘. 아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혼의 도움을 원치 않는다는 거예요. 너희가 혼으로 네 생각, 네 감정, 네 의지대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아무리 예배드리고 아무리 봉사할지라도 하나님 그걸 기뻐하지 않아요. 야, 그건 네 생각으로 한 거잖아. 나한테 예배드린 것도. 그러니까 하나님은 영의 예배 드리는 걸 기뻐하셔요. 예배도 영의 예배. 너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가 오나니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느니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 예배 드리는 것도 성령으로 우리가 예배 드려야 되고 성령으로 찬양해야 되고 성령으로 말씀 들어야 되고 우리 그렇게 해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아, 오늘 주일이니까 교회 안 가면 찝찝해. 그러니까 한 시간만 가서 대충 시간만 때우고 오지 해갖고 딱 오는 순간 그거는 벌써 혼에 잘 사로잡힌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예배를 받으시냐 이거예요. 주님, 오늘도 주님을 사모해서 난 주님 말씀 듣기 위해서 내가 주님 앞에 갑니다.
아멘. 아멘.
만나주세요. 이게 영으로 드리는 예배잖아요. 이게
아멘.
주님을 사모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와서 주님을 만나고자 할 때 너희는 만날 만한 때에 나를 찾으라.
아멘. 아멘.
응? 만나 주시겠다고 하잖아요. 그게 영으로 드리는 예배예요.
아멘.
우리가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열심히 열정적으로 한다 하더라도 혼을 통해서 하는 것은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셔요.
아멘.
하나님의 기뻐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예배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을 하나님 기뻐한다는 거예요.
아멘. 음.
그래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을 보존하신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의 생명을 미워한다는 것은 영에 속한 사람이에요.
아멘.
왜? 둘 중 하나잖아요.
아멘. 아멘.
혼에 속하든지 영에 속하든지.
음.
내가 영에 속하지 않으면 혼에 속한 사람이고 내가 혼에 속하지 않으면 영에 속한 사람이에요.
아, 아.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 그러면은 내가 혼에 속했냐 영에 속했냐 우리가 스스로 점검하고 날마다 확증해야 돼요.
아멘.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 팔 절에 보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